안녕하세요. 흥난이의 IoT 이야기 흥난입니다. 오늘은 그 가정용 웨더스테이션인 Netatmo의 그 실내 모듈을 갖다가 그 저희 스마트홈 플랫폼에 연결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 Netatmo weather station을 저희 그 스마트홈 초창기인 2014년 말부터 사용을 했었는데, 요게 그 제 블로그인데, 요게 그 실내 모듈은 전원에 연결돼 가지고 기본이 되는 모듈이고, 요게 그 실외 모듈, 실외에 걸려 가지고 뭐 온도든지 습도를 측정하는 모듈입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실내 모듈 하나를 제가 사용하고 있었는데, 요번에 그 스마트홈 플랫폼을 갖다가 그 SmartThings 허브에서 허비탯 허브로 그 이사를 하고 Netatmo weather station을 달아보니까 너무도 그 데이터를 잘 넘겨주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그 아이들 방에도 추가하기 위해서 요 Netatmo 그 실내 모듈 두 개를 일단 그 시간제 공적으로 직구를 해가지고 구매를 하였습니다. 그 제가 승질이 급해서 일단 요 Netatmo 실내 모듈 두 개 배송된 거 일단 뭐 껍데기도 홀땅 벗겼고, 그 다음에 그 페어링까지 다 마쳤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팁 중심으로 일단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외형은 똑같습니다. 뭐 그 알루미늄 통에 요게 열면 건전지가 AAA 건전지 이거 얄따란 거 이거 4개가 들어가고, 그 다음에 페어링 하는 방법은 뒤에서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그 저희 집에서 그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아카라 온습도 센서와 이번에 추가로 구매한 Netatmo 실내 모듈과 잠깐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저희가 그 아카라 온습도 센서 같은 경우에는 뭐 자그마하게 잘 넘어오는데, 여기 온도, 습도, 기압 정도 체크하는데 가장 위크 포인트가 업데이트량이 적습니다. 제가 쭉 그 모니터링 해보면 하루에 한 20번 미만으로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물론 뭐 실내기 때문에 이 온도나 습도 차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지만, 일단 요거 가지고 막 움직이는 데이터를 보기는 어렵기 때문에, 거기에 반면에 그 이 Netatmo 실내 모듈 같은 경우에는 온도, 습도하고 CO2까지 옵니다. 이 CO2가 실내에서 중요한 게 일단 저희가 그 머리가 띵 할 때 대부분 그 이 실내 CO2 농도가 높아서 그런데, 그래서 저희 집은 이 CO2 농도를 한 1500 기준으로 일단 환기를 시키고 있는데, 그래서 요 그 Netatmo 실내 모듈을 가지고 저희 집 그 기본 온습도 내지는 CO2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추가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요 업데이트 양이 무지 많습니다. 뭐 대충 한 10분에 한 번 정도, 하루 같은 경우에는 수백 번 정도 데이터가 올라오기 때문에 상당히 그 데이터 그 시계열도 쌓이고 일단 그 신뢰도가 높습니다.
그래서 오늘은 그 Netatmo 실내 모듈을 갖다가 어플을 통해서 그 Netatmo base station에 연결하는 방법, 그 다음에 요 Netatmo 그 데이터를 갖다가 그 저희 통합 허브인 허비탯의 그 Netatmo 커넥트라는 앱을 통해서 그 허비탯 허브로 연동하는 방법, 또 하나는 이제 허비탯에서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그 front UI 그 플랫폼이 홈킷이기 때문에, 그러니까 저희 집사람이나 아이들은 다 홈킷 가지고만 그 저희 스마트홈을 handling 하기 때문에 여기 허비탯에서 홈브리지를 통해서 저희 그 front UI인 홈킷까지 연동하는 방법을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뭐 요걸 보여드리는 거는 다른 게 아니라 어떤 스마트홈 device든지 일단 native device 아닌 경우에는 이런 flow로 일단 다 연동을 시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초보님들이 그 device 처음에 연동을 하고 이 홈킷까지 하는 flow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오늘은 그 저 유튜브를 이렇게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자, 요게 그 Netatmo 그 어플인데 예전에는 그 Netatmo 페어링 할 때 무지 힘들었습니다. 잘 안 돼서. 근데 이번에는 뭐 쉽게 됐는데 여기 팁이 하나 있더라고요. 그래서 Netatmo 그 추가 device는 갖다가 그 base station 모듈에 실내 모듈을 갖다 3개까지 붙일 수 있는데, 그래서 저는 기존에는 요게 이제 거실 전면에 있는 게 base 모듈이고 요거는 그 전원에 연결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 공보 Netatmo 얘는 기존에 있던 거고, 일단 제가 위치한 방인데, 그리고 이제 아이들 방 두 곳에 요번에 추가로 했는데, 여기서 보시면 여기 플러스 new module, 요 위에 거는 이제 base station 전체 그 모듈을 붙일 때고, 처음에 요 밑에는 이제 그 실내 모듈이든지 뭐 rain gauge든지 그다음 wind gauge, 바람 그 풍향계를 다는 건데, 여기 누르셔가지고 일단 Netatmo 그 big module, 그러니까 base station은 전원에 연결돼 있어야 되고, 그다음에 위에 그 이 버튼을 쭉 누르면 그 페어링 버튼이 불이 깜빡깜빡합니다. 그래서 여기 뭐 모델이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그 푸른색이 깜빡해서 푸른색 누르고, 그럼 제가 Netatmo base 모듈을 쭉 어플이 찾습니다. 현재는 뭐 못 찾을 텐데 일단 제가 그거까지 띄워오진 않았기 때문에 여기 찾으면 여기서 네타트모로 표시가 되는데, 일단 그 제가 여기서 팁이 뭐냐면 그 이 base 모듈을 갖다가 기존에 전원에 연결하면 쉽게 못 찾았는데 얘를 띄워와 가지고 그 컴퓨터 USB 연결하십시오. 그러면 바로 한 방에 찾습니다. 그래서 요게 뭐 나름 그 쉽게 이 Netatmo 추가 모듈을 붙이는 그 pairing하는 팁이지 싶습니다.
이번에는 그 Netatmo 실내 모듈을 갖다가 그 저희 스마트홈 통합 플랫폼인 허비탯에 연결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희 C71 요게 그 운영기인데 여기에 Apps에 들어가 보시면 미리 저희가 그 전번에 그 SmartThings Hub에서 허비탯으로 그 이사할 때 요거 앱하고 드라이버는 깔아놨습니다. 그 까는 방법은 제가 위에 QR로 링크를 시켜 놓겠습니다. 그래서 Netatmo Connect 들어가 가지고 Next, 그리고 여기를 누르시면 현재는 뭐 다 들어와 있는데 그 새롭게 들어오면 한참 여기서 지가 그 discovery 찾아가지고 그 새롭게 들어옵니다. 요번에 새롭게 설치를 한 게, pairing을 한 게 애들 Netatmo 두 개인데 이렇게 나머지는 뭐 그 기본으로 놓고 done 하면 일단 이제 device를 갖다가 생성을 합니다. 그러면 이제 요 device에 가셔가지고 device가 많기 때문에 device 타입으로 sorting을 하셔가지고 좀 내려가면 여기 Netatmo 그 additional 모듈 3개, 그러니까 공부 네타트모는 원래 있었고 세준 Netatmo, 수진 Netatmo 두 개를 갖다 새로 설치하고, 그 다음에 이거 거실 전면 네타트모가 전원에 연결되는 base station이고, 그 다음에 외부 베란다 밖에 외기를 측정하기 위해서 아웃도어 모듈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저희 집 최종 사용자인 집사람이나 아이들이 홈킷을 사용하기 때문에 홈킷으로 넘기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여기 허비탯에서 홈킷으로 홈브리지 넘어갈 때 그 device를 설정해 줘야 하기 때문에 여기 Apps에 들어가시면 그 홈브리지 10 10 쪽이 넘어가는데 홈브리지를 제가 bridge를 3개 쓰고 있기 때문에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device 선택, 이제 어떤 어떤 device를 더 넘겨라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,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게 센서들이기 때문에 보면 여기 센서 해가지고 선택을 한 다음에 여기 지금 그 중에서 이제 그 처음에 선택이 안 돼 있을 텐데 거실 전면 Netatmo, 공부 Netatmo, 그리고 아이들 거 요걸 체크를 해 주셔야지. 그리고 업데이트를 눌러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done, next, done. 요거까지 마치면 아, 새로운 device 두 개가 들어왔구나, 얘도 그 홈브리지를 통해서 홈킷으로 넘겨야겠구나를 인식을 시켜주는 겁니다. 그래서 일단 허비탯에서 일단 그 두 개의 Netatmo device가 더 넘어간다를 알려주기 때문에 그때 이제 홈브리지를 다시 한번 restart, 재시작을 하셔야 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시놀로지에서 그 Docker 컨테이너를 쓰고 있는데 여기 홈브리지를 3개 씁니다. 일단 부하 분산 때문에 이렇게 쓰고 있는데 여기 1번 홈브리지로 허비탯에서 넘어온 놈들, 2번 같은 경우에는 그 믹 커넥터에서 그 샤오미 쪽에서 넘어오는 것 갖다가 홈브리지에서 한번 토스해가지고 넘기는 거. 그다음 3번은 뭐 네트워크 카메라든지 뭐 재실이든지 네스트 온도 조절기든지 뭐 나머지 집게다시들이 넘어오는 그런 브리지를 세 개를 갈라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10 브리지를 갖다가 다시 한번 재시작하겠습니다. 그리고 홈브리지로 가셔가지고 일단 10 브리지를 들어가 보시면 일단 뭐 restart가 됐고, 그리고 홈브리지 10을 재시작하고 조금 있으니까 제일 먼저 넘어온 게 이 Netatmo 데이터입니다. Netatmo 거실 전면, Netatmo 공부, 그 다음 뭐 세준 쭉 해가지고 이런 데이터들이 좌르르 넘어왔는데, 일단 전번에 이 테스트를 하면서 그 SmartThings 허브에서 허비탯으로 넘어갈 때 제일 잘 넘기는 두 개의 device 중에 하나가 요 네타트모하고 또 하나 저희 현관에 달려있는 에어텍 멀티 센서였습니다. 그래서 너무 이게 마음에 들어서 이번에 재구매를 한 것입니다. 그리고 그 애플 홈앱에 들어가 보시면 제가 device를 제가 미리 정리는 해놨는데, 애들 방에 보면은 여기 온도 센서에 네타트모가 들어와 있고, 물론 처음에 들어갈 땐 기본 방으로 들어갑니다. 제가 그래서 일단 이제 아이들 방으로 방 배치는 한 거고, 여기에 뭐 습도도 네타트모가 바로 들어오고, 그 다음에 둘째 방에도 똑같이 온도 Netatmo 들어와 있고 습도도 정확히 들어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요 flow를 뭐 다시금 말씀드리는 게, 처음에 그 end device부터 통합 허브 거치고 홈브리지 거쳐서 최종 UI인 홈킷까지 넘어오는 과정을 보여드렸기 때문에 뭐 여느 device도 이런 순서대로 하기 때문에 이 순서를 갖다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그 Netatmo 웨더스테이션의 실내 모듈을 저희 집 스마트홈 플랫폼에 연동하는 일련의 과정을 보여드렸고, 그 다음 시간에는 그 메터 시대에 대비해서 그 Thread 통신 프로토콜을 사용하는 이브 플러그의 그 개봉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해서 저희 흥난이의 스마트홈을 많이 구독해 주시고 많은 시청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